장 건강이 우리 몸에서 안 좋은 세포를 만드는데 역할을 한다는 게 또 밝혀졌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전문 용어로 혈관신생, angiogenesis라고 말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혈관신생은 몸 안에 혈관으로만 이루어진 세포가 생겨요. 그 세포를 부르는 말이 있는데 암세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먹으면 걔네들이 먼저 당분을 쭉쭉쭉 빨아들이죠. 그래서 정상세포보다 암세포가 크기가 조그맣게 시작했지만 더 빨리 자라게 돼가지고 주변의 세포를 짓눌러서 그 기능을 못하게 해서 우리를 죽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좋은 균이 부족하게 되면 혈관 신생을 일으켜서 우리를 암으로부터 죽게 한다. 이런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선대학교 생명화학공학과에 근무하고 있는 신현재 교수입니다. 우리 몸에 독소가 쌓여서 피곤함도 일으키고 여러 가지 그 불면증, 우울함도 일으킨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실은 그 독소가 간, 장 여러 군데서 쌓이지만 최근에 가장 중요한 과학적 이슈는 장입니다. 재미있게도 이 장이 생각보다 연결된 부분들이 많다 그러죠. 그래서 장하고 뇌하고 고속도로가 나 있대요. 그래서 이거를 gut brain axis 이렇게도 말하고요. 장하고 피부하고도 고속도로가 나 있다고 하죠. 그래서 gut skin axis. 그래서 우울증 걸린 사람들을 연구해 보니까 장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우울증 약을 먹는 것보다 장을 건강하게 했더니 우울증이 없어졌다. 그런 연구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우리 몸에서 차지하는 장의 역할은 진짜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는데요. 3대 영양소의 흡수 과정을 보면 모두 다 장에서부터 시작돼서 뭔가 다 일이 이루어지죠. 입에서 탄수화물이 분해돼서 밑으로 내려가면 위나 그걸 거쳐서 소장에서 흡수가 되고요. 단백질도 마찬가지로 아미노산의 형태로 흡수되고 지방도 지방산과 글리세롤의 형태로 흡수돼서 혈관과 림프관으로 빠지게 됩니다. 물론 일부 탄수화물은 간으로 바로 가기도 합니다만 어쨌거나 전체적으로 역할을 보면 간보다는 장이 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장에서 사는 생명체에 관한 관심이 많아졌어요. 그거를 장내 세균, gut microbiome 보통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래서 장 안에 있는 그 세균이 건강해야 되는 거죠. 장내 유해범을 만드는 여러 주범들을 좀 많이 멀리할 필요가 있는데요. 술, 발암물질임에도 불구하고 이 장의 염증도 일으킨다고 되어 있죠. 그리고 흰색 밀가루, 그리고 너무 많은 항생제, 카페인, 탄산음료, 그리고 너무 단 설탕과 감미료, 튀김류들, 이런 것들이 장 안에서 장 점막을 변화시킨다든가 탈수 현상들, 그리고 유해균을 증식시켜가지고 우리의 건강을 좀 망가뜨리는 아주 중요한 요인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의 여러 과학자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중요한 거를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장 건강이 차지하는 역할 중에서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장 건강이 우리 몸에서 안 좋은 세포를 만드는데 역할을 한다는 게 또 밝혀졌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전문 용어로 혈관신생, angiogenesis라고 말하는데요. 이건 말 그대로 혈관이 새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혈관이 새로 만들어지면 좋은 거 아닌가? 혈관은 피가 막 돌아가는 건데 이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우리 몸에 필요한 혈관이 만들어지는 건 좋은데 여기서 말하는 혈관 신생은 몸 안에 별도의 세포가 생긴다는 겁니다. 혈관으로만 이루어진 세포가 생겨요. 동글동글하길 수도 있고 꼬불꼬불한 모양이 될 수도 있는데요. 흡사 실타래처럼 생겼거든요. 실타래. 실타래처럼 막 실이 엉겨붙은 건데 그 실이 바로 혈관에 해당되는 거예요. 혈관으로만 뭉친 세포예요. 그 세포를 부르는 말이 있는데 암세포입니다. 암세포는 혈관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뭘 먹으면 걔네들이 먼저 당분을 쭉쭉쭉 빨아들이죠. 그래서 정상세포보다 암세포가 크기가 조그맣게 시작했지만 더 빨리 자라게 돼가지고 주변의 세포를 짓눌러서 그 기능을 못하게 해서 우리를 죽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장 안에 있는 이 장 건강, 이 여러 가지 그 건강 물질들이 부족하거나 좋은 균이 부족하게 되면 혈관 신생을 일으켜서 우리를 암으로부터 죽게 한다. 이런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키워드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전부 다 끝나는 게 다 biotics로 끝나거든요. 그래서 prebiotics, 장 안에 있는 세균이 좋아하는 먹이, 장이 좋아하는 밥입니다. Prebiotics. Probiotics, 같이 어울려 살 수 있는 미생물, 유익균이 되겠습니다. Synbiotics, prebiotics와 probiotics가 합쳐진 공통의 biotics. Postbiotics, 균이 내놓는 물질들. Parabiotics, 살아있는 균이 아닌 죽은 균까지를 다 포함한 아주 넓은 개념의 모든 생균들. 이렇게 해서 여러 biotics들이 있어요. 그래서 pre, pro, syn, post, para 이런 biotics들을 잘 기억하셨다가 적절하게 식사와 같이 적용하신다면 장 건강에 면역도 올려주고 이것 때문에 이제 암이 생기는 것도 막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몇 가지 이제 주요 식습관들을 제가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 효소식품과 같이 먹으면 좋은 그런 식습관입니다. 제일 첫 번째, 설탕을 조심해라. 콩단백질을 좀 많이, 동물 단백질은 지금 상태로 유지. 만약에 빵을 먹을 경우에는 버터나 크림보다는 올리브유 같은 거에 찍어 먹는 거. 파스타도 그 기름 파스타가 훨씬 더 나아요. 일반적인 토마토보다. 맥주보다는 와인이나 소주. 발암물질이지만 조금 그래도 암이 덜 생기는 거, 이런 게 더 낫다. 그리고 초콜릿 같은 경우는 카카오가 많이 들어있는 폴리페놀이 풍부한 게 좋거든요. 그래서 60% 이상 폴리페놀이 있는 거, 요즘 80짜리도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치즈는 슬라이스 형태의 체다 말고 좀 천연 치즈 형태의 브리나 까망베르, 고다 그런 쪽으로 가는 걸 좀 꼭 권해드려요. 이게 차이가 많거든요. 그리고 커피는 아메리카노 기준으로 하루 3잔이 아주 주요 잣대입니다. 3잔까지는 간 경변이나 암도 많이 막거든요. 근데 3잔 넘어가면 사람에 따라서 그게 늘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최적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견과류는 뭐 그 땅콩 기준, 아몬드 기준으로 한 10알 정도 하루에 꼬박꼬박 챙기시는 거.
요 정도만 효소식품하고 같이 챙기셔도 굉장히 그 장 건강을 위해서 좋은 것들이기 때문에 장이 좋아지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운동과 관련돼서는 하루에 이제 뭐 10,000보, 15,000보 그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그 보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호흡이 중요하거든요. 한 시간을 하더라도 좀 호흡이 약간 가쁜 상태로 할 수 있는 운동을 좀 고르시는 게 좋죠. 그래서 빨리 걷기나 이런 것들이 좀 좋고, 식사 시간은 천천히 하는 게 좋고, 한 숟갈 정도 남기는 거, 그리고 운동을 하시기 전에 식사를 먼저 조절하셔서 체중을 약간 줄여서 시작하시는 걸 꼭 권해드리고요. 평지를 천천히 걷는 거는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비탈길을 오르는 게 좋고요. 집안일을 스스로 하는 육체 노동 꼭 하시는 거 좀 권해드리고, 자기 전에 잠을 잘 잘 수 있는 여러 가지 요건들이 있거든요. 제일 첫 번째, 우유 같은 거 따뜻하게 반컵 정도 먹는 거 너무 좋습니다. 트립토판 들어있어가지고 잠자는 호르몬 만드는 그 원료거든요. 따뜻한 우유 자기 전에 1시간 전에 먹는 거, 그리고 얼굴에 찬 마스크팩, 잠자기 너무 좋습니다. 얼굴에 열이 오르면 잠이 안 오거든요. 그런 것들, 그리고 낮에 햇빛 받고 좀 걷는 거, 이런 습관들 좀 잘 기억하셨다가 몇 가지라도 실천하신다면 몸의 효소 농도를 올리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장 건강과 관련되고 그리고 장 건강을 도울 수 있는 습관들을 몇 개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한번 해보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진짜 커피도 그 양을 한번 정해보시고, 자기 전에 먹는 것도 양을 이렇게 한번 정해서 우유 한 컵이라든가 이렇게 마스크팩 찬 것도 얼굴에 한번 자기 전에 해보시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의 시간들을 잘 유지해서 몸속의 효소 농도를 올리고 호르몬 레벨을 정상으로 만들 수 있는 그 체내 항상성을 한번 유지하는 걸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